에스더 개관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에스더 개관. 자, 에스더는 유대식 이름일까요? 페르시아식 이름일까요? 페르시아식 이름이에요. 유대식 이름이 아닙니다. 그런데 에스더의 유대식 이름이 성경에 딱 한 번 나오거든요. 에스더 2장 7절을 볼래요? 뭐라고 돼 있죠? 에스더 2장 7절에서 딱 한 번 유대식 이름인 하닷사라고 언급을 해요. 유대식 이름은 하닷사인데 페르시아식 이름은 에스더인데 에스더의 이름의 뜻은 별입니다. 스타. 근데 히브리식 이름인 하닷사는 도금향. 도금향 아세요? 그 벚나무 계열이라고 하던데 은매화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에스더의 이름이 별인가? 신학적으로는 어둠을 밝히는 빛이라는 그런 의미가 아마 이 안에 있을 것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가로등이 밤의 빛을 밝히듯 어둠 속에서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통해서 빛을 드러내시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기 때문에 또 그렇게 이름과 이름의 뜻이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더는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신 이후에 사촌 오빠인 모르드개 밑에서 양육을 받습니다. 에스더 2장 7절에 보면 이렇게 설명하거든요. 모르드개가 나이차가 많이 났던 것 같아요. 양육을 합니다. 그러면 에스더서의 저자는 누구인가? 요세푸스라는 유대 역사가는 모르드개가 썼을 것이다라고 보지만 정확하진 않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추정이고요. 기록 연대는 제가 쭉 설명을 했었죠. 그리고 4번 주제 한번 읽어보시고요. 5번 특징에 보면 첫 번째, 여자를 주인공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과 믿음이란 단어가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경 66권 목록에 빼야 된다라는 이야기도 있었어요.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단 한 번도 기록되지 않으니까. 그런데 캠벨 몰겐이라고 해서 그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 후임으로 사역했던 목사님인데 그분은 뭐라고 말하냐면 에스더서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등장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존재를 의식하지 않고서는 한 줄도 읽어 내려갈 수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숨결로 꽉 차 있는 책이다. 역설적이죠. 하나님이란 단어는 없지만 하나님의 숨결로 꽉 차 있는 책입니다. 자, 그리고 부림절의 기원을 설명하는 책이고요. 그리고 에스더서 후반부에 보면은 유대인들이 이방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죠. 하만 계열을 진멸합니다. 그 진멸에 대해서는 우리가 신학적 이유는 나중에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F번에 보면 에스더서는 특이하게 구약과 신약에서 인용하지 않아요.
보통 뭐 예레미야나 신명기나 이런 책들은 신약에서도 인용하고 다른 책에서 인용을 하는데 에스더서는 인용을 안 하다 보니까 그것도 정경 목록에서 빼자라는 하나 이유가 됩니다. 이유가 됐었어요. 그러나 에스더는 분명한 정경입니다. 자, 그리고 6번에 보면은 잔치라고 적어놨는데요. 에스더서를 잔치로 구성을 할 수 있는데요. 8개의 잔치 이야기로 전체 틀을 파악하면 쉽습니다. 그러니까 곳곳에 다 잔치가 있어요. 첫 번째 귀족들의 잔치, 도성 수상인들을 위한 잔치 쭉 기술되어 있는데 가장 가운데 있는 게 뭐냐면 6장입니다. 왕의 잠 못 이루는 밤. 이 가운데, 그러니까 문학적인 구조예요. 가운데, 그러니까 샌드위치에서 빵이 중요하잖아요. 8개의 잔치 중에서 가장 가운데 6장이 바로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데 이 하이라이트는 6장을 볼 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16페이지와 17페이지는 페르시아 전쟁사에 대해서 이해를 위해서 자료를 집어넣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 마라톤 전투, 저도 아까 말 잘못하잖아요. 이게 헷갈려요. 마라톤 전투에서는 페르시아가 지고, 그다음에 테르모필레 육상전에서는 페르시아가 승리하고 살라미스 해전에서는 지고, 어떤 또 역사적인 배경이 있는가에 대해서 16페이지와 17페이지에 제가 또 자세히 기술했거든요. 이것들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22페이지 가서 이제 에스더 1장부터 우리가 자세히 읽으면서, 자, 에스더 1장 성경을 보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1절부터 볼게요. 자, 1절에 보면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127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그러니까 인도부터 구스가 어딜까요? 구스는 지금의 에디오피아 지방입니다. 그러니까 이 페르시아가 광활한 지역을 다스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그 총 지방이 몇 개래요? 127이라고 나오는데, 근데 일반 학자들은 이 총독부가 30개가 넘지 않았대요. 그런데 왜 127이라고 말을 하는가? 아마도 아하수에로가 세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127 지방으로 쪼개고 일부러 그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세력 과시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숫자를 부풀리잖아요. 그래서 총독부가 30개밖에 되지 않았지만 나 이 정도 다스려. 그래서 세분화시켜서 127이라고 이야기한 것으로 학자들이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 페르시아의 세계관이죠. 숫자로 자기를 과시하는 페르시아의 세계관입니다. 그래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127 지방을 다스리는데 2절에 당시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합니다. 왜 즉위하죠? 누가 죽자 즉위한 거죠? 아버지 다리우스가 마라톤 전투에서 패배하고 4년 후에 침륜에 빠져서 죽자 수산궁에서 즉위를 하는데, 왜 수산궁이냐면 22페이지 밑에서 2절 수산궁 즉위라고 적혀 있는데, 원래 페르시아의 주요 도시는 페르세폴리스, 지금도 이란에 가면 페르세폴리스가 있는데 여기가 원래 수도였는데 아버지로부터 왕을 이어받으니까 도시를 수도를 바꾸고 일종의 분위기를 새롭게 쇄신하기 위해서 새롭게 수산궁에서 즉위했다라고 이제 학자들이 설명하거든요. 그래서 페르세폴리스가 아닌 수산궁에서 아하수에로 왕이 즉위를 합니다. 자, 그리고 3절에 왕위에 있은 지 제3년, 즉위한 해가 몇 년이라고 했죠? 기억하시죠? 486년에 즉위를 하고 3년 후, 그러니까 3절은 3년 후니까 BC 484년입니다. 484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가 어디를 지칭하는 표현이죠? 페르시아를 개역개정에서 설명하는 표기법입니다. 바사와 메대는 예전에 바벨론과도 연합했지만 나중에는 페르시아와도 연합했던 그런 조그만 나라인데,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4절에 보면 왕이 며칠 동안 180일 동안 왕의 부함을 사람들에게 드러내고요. 5절에 보면 이날이 지남에 왕이 또 도성 수산에 있는 귀천간의 백성을 위해서 왕궁 후원뜰에서 7일 동안 잔치를 엽니다. 그러니까 180일 동안 잔치를 열고 이후에 7일 동안 또 잔치를 여니까 총 187일 동안 잔치를 연 거죠. 자, 근데 그 잔치 장면을 한번 볼게요. 페르시아가 얼마나 화려한지 6절에 보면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 가는 베줄로 대리석 기둥 은고리에 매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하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에 여러분 혹시 있어 보셨나요? <laughs> 얼마나 돈이 많으면 금과 은으로 걸상을 만들어요. 자, 그리고 7절 금잔으로 마시게 돼요. 술을 마시는데 술잔이 금잔이에요. 대단하죠. 그런데 더 대단한 게 뭐냐면 잔의 모양이 각기 달랐대요. 잔마다 모양이 다릅니다. 얼마나 돈이 많았는지 굉장한 거죠. 자, 그리고 잔치를 여는데 왕이 풍부하였으므로, 그러니까 지금 왕이 돈이 엄청 많은 겁니다. 어주가 한이 없으며, 어주가 한이 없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원래 어전법에 따르면 술을 마실 때도 법이 있잖아요. 근데 그냥 그런 법칙을 깨고 야, 마음껏 마셔, 그냥 법칙 안 지켜도 돼, 마음껏 마셔라. 군인들의 사기를 끌어올리는 거죠. 어주가 한이 없으며 8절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원래 법도가 있지만, 번역이 약간 개역개정 애매하게 해놨지만 법도가 있지만 억지로 그 법도에 따르지 않게 했다라는 거예요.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군인들의 사기를 끌어올려서 전쟁 치러야 되잖아요. 아버지 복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군인들의 사기를 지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강의안 23페이지 위에서 다섯 번째 줄 보면 제가 이렇게 적어놨죠. 6개월이라고 하지 않고 180일이라고 한 이유도 페르시아의 세계관을 반영한 건데 6개월이라고 하지 않고 180일이라고 함으로써 숫자로 과시하는 거죠. 페르시아의 세계관입니다. 자, 그렇게 잔치를 여는데, 자, 구절을 볼게요. 자, 이때 왕후 와스디도, 이때 와스디가 왕후였어요. 그러니까 아하수에로의 퍼스트 부인인 거죠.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그러니까 남녀 유별, 남자 따로 여자 따로 잔치를 벌였던 것 같아요. 왜 그랬을까? 제가 강의 안에다도 적어놨는데 왜 그랬을까? 24페이지에 잔치에 대해서 쭉 적어놨잖아요. 자, 아마도 그 잔치가 굉장히 음란한 잔치였을 것이다. 보통 남자들끼리만 술을 무한 리필로 법도를 지키지 않고 하면 음란하잖아요. 그 음란한 잔치였기 때문에 남녀 유별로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자, 이때 여자들만 와스디가 모아놓고 잔치를 베푸는데 10절 제7일에, 그러니까 187일 동안 잔치를 열잖아요. 두 번째 7일 잔치 마지막에 주흥이 일어나서, 그러니까 왕이 취기가 오른 거죠. 기분이 너무 좋은 거죠. 사람들도 와, 우리 왕 최고야. 아까 그 아하수에로 봤죠? 무섭게 생겼잖아요. 사람들이 그 내려갈 때 몸으로 계단 받치는 거 봤죠? 그런 사람 봤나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권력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떠받치고 당신이 최고입니다라고 하니까 술도 취하고 주흥이 일어나서 어전 내시 여러 명의 내시를 명령해서 11절 어떤 명령을 하죠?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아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뭇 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명령한 겁니다. 왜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모든 것을 가졌고 이런 여인도 난 데리고 있어. 그러니까 여자를, 자기 부인을 소유로 여긴 거죠. 그래서 그 여인의 아리따움을 사람들에게 보이면서 나는 이런 여인도 가진 사람이야 알려주고 싶어서 취기에 올라서 어전 내시를 시켜서 왕후를 오라고 했는데 와스디가 어떻게 하죠? 12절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합니다. 거절을 합니다. 자, 대체 와스디가 왜 거절했을까요? 이거는 합리적 추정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거절했다라고 생각하세요? 당연히 가기 싫었겠죠. 왜냐하면 너무 음란하고, 그러니까 강의 안에도 적어놨지만 학자들이 추정하기를 아마 그 음란한 잔치에 옷을 벗기고 이런 식의 요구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해서 거부했을 것이다. 그래도 무서운 왕이니까 거절하면 쫙 죽잖아요. 근데도 와스디가 거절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스꽝스러운 모습이 나오는데요. 자, 싫어하니 거절하니 12절 후반부에 보면 왕이 불같이 화가 난 거예요. 네가 어디 감히 내 말을 거절해? 자, 근데 그 이후의 반응이 굉장히 웃긴데요. 죽이면 되잖아요. 근데 안 죽이고 13절에 왕이 사례를 아는 현자들, 이 당시 지혜자들, 이 당시에 이제 지혜자들이 많았잖아요. 마고스, 원래 신약에 나오는 동방 박사들도 이런 현자들이었다라고 학자들이 얘기하는데 그런 현자들이 많았거든요. 그런 지혜자들에게 묻습니다. 왕이. 웃기지 않아요? 자, 내 명령을 거부한 와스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지혜자들을 불러서 자기 집안일인데 묻습니다. 그때 14절, 그때 왕에게 가까이하여 왕의 기색을 살피며 나라 첫 자리에 앉은 자는 바사와 메대의 일곱 장관 지방관 곧 가르스나와 세달과 아드마다와 다시스와 메레스와 마르스나와 므무간이라. 왕후 와스디가 내시가 전하는 아하수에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니 규례대로 하면 어떻게 처치할까라고 묻자 므무간이 16절입니다. 왕과 지방관 앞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왕후 와스디가 왕에게만 잘못한 게 아니라 모든 남자 관리들에게도 잘못을 했으니, 그러니까 와스디의 그 거절은 다른 여자들의 거절로도 이어질 수 있으니, 모든 남자들의 체면이 떨어질 수 있으니, 17절 아하수에로 왕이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도 오지 아니하였다 하는 왕후의 행위의 소문이 모든 여인들에게 전파되면 그들도 그들의 남편을 멸시할 것인즉. 이거 웃기지 않아요? 그럴까요? 그러니까 웃긴 거죠. 그러니까 그 정도 힘을 가졌지만 이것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지금 에스더 기자가 비꼬는 겁니다. 너무 쪼잔하잖아요. <laughs> 너무 쪼잔해요. 그들의 남편을 멸시할 것인즉 18절 오늘이라도 바사와 메대의 귀부인들이 왕후의 행위를 듣고 왕의 모든 지방관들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이다라고 잘못된 추정까지 합니다. 상상의 나라를 자기 입장에서 펼치는 거죠. 19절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진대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래요. 너무 웃기죠. 그 권력으로 조서를 내려서 바사와 메대의 법률의 기록까지 해서 변개함이 없게, 그러니까 조서에 아마 인봉을 찍은 것 같아요. 조서 변개하지 못하게. 너무 과하죠. 지금 과한 지금 반응을 보입니다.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라고 지금 아하수에로 왕에게 옆에 있던 사람들이 제안을 합니다. 자, 그리고 더 웃긴 게 20절에 나오는데 왕의 조서가 드디어 조서를 쓴 거예요. 이 조서가 이 광대한 전국에 반포되면, 여러분 그거 아세요? 처음으로 그 우편, 말을 타고 우편을 전하는 그 제도가 페르시아 때 생겼대요. 그러니까 페르시아가 굉장히 고도의 문명을 가진 나라였는데 그 제도를 이용해서 모든 조서를 전국 인도로부터 구스까지니까 얼마나 거대합니까?
웬만한 아프리카 대륙보다 큰 대륙, 거대한 면적인데 그 전국에다가 그 말을 통해서 이 모든 조서를 반포한 겁니다. 자, 20절 왕의 조서가 이 광대한 전국에 반포되면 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여인들이 그들의 남편을 존경하리이다. 그 억지스러운 조서를 보고 과연 존경할까요? 여러분, 존경이 그렇게 나올 수 있나요? 그렇지 않죠. 존경은 진심으로 그 존재의 모습을 보고 스스로 자복할 때 나오는 것이지 억지로 조서를 내린다고 나오는 게 아닌데, 그렇게 조언하는 사람이나 그 말을 좋게 여기는 아하수에로 왕이나 똑같습니다. 자, 그러자 21절과 22절에 그 조서를 드디어 반포합니다. 각 지방에다. 이 조서 반포하는데 돈이 <laughs> 얼마나 들었을까요? 조서를 다 쓰고 또 언어가 여러 개니까 번역을 하고 다 찍어서 곳곳에 보낸 겁니다. 자, 그렇게 하여 조서가 반포가 됩니다. 7번에 보시면 27페이지 에스더 기자의 숨은 의도, 이런 비꼼이 있는 겁니다. 127 지방을 다스리는 힘 있는 왕이 자기 아내 하나 제대로 다스리지 못한다. 그러면서 그 문제를 가지고 관리들에게 묻고 법률까지 반포하면서까지 자신의 권위를 지키려는 모습이 사실 굉장히 우스꽝스럽죠. 에스더 기자가 비꼬는 거예요. 세상 권력의 무력함?